정민아 hey 찍었어 아 진짜 정민아 정민아 야술 때려 술 때려 술 때려 아나가운데형 정불이 진짜 어 건데 이 안되네 2야 1번 가자 1번 가자 1번 가자 1번 가자 1자1

네 형. 어디 가? 어디 가? 데 저녁까지는 안아 아니, 아직. 안1월에 어? 어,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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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. 잠깐만. 아, 잠깐만. 머리하고 어이 내가 안쓸것 같아서 음. 그 이영이형 많이 한다더라고 하빈이는 몸이 커지면 음. 되게 예쁠 것 같아 그래서 음. 우와 좋아 좋아 이 작사 진짜 멋져 제 여자친구 몰라 너보모르겠는게만 정신 걸채오오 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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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성지 가브리엘을 좋아하는 애 있대 아! 좋았는데! 아! 나좀 <laughs> 야, 좀 <더> <laughs> 아! 힘들어! 야! 조금 피해 네. 아! 나이스! 아! <laughs> 내가 더 달려갔어야 돼지쪽 <laughs> <해야 되지, 안쪽으로. 웃음> 죄송합니다! 아! 자리를 <잘> 못잡야 <laughs> 다시 한 아, 번! 근데 진짜 아깝다 이겼어? 이겼겼어겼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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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솔직히 아, 이겼어야 되는데. 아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니가 네가, 네가 죄송해야 돼 <laughs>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한 골을 놓쳐버렸네요. 투나이션. <laughs> 너가 죄송해야 돼 맞아. 맞습니다. <laughs> 예비 셀랑이 내가 뛰어야겠어. <laughs> 내가 뛰고 싶었는데. 찍어 <laughs> 만들어 왜 만드는 거야 되게. 사인 아, 경기였는데. 죄를 졌습니다. 죄를. <laughs> 선배님, 몇골 넣었어요? 한 골, 한 골. 아, 어. 여섯 골일걸? 아니다. 어, 왜, 왜? 일곱 골이야? 여덟 골? 아, 어, 진짜? 야, 지형이 많이 넣었구나. <laughs> 으악!

아 나이스나 개형 나이스요. 먹지도 안가강훈이형 잊은 거 아니지?

<웃음> 와. 대리오 <laughs> 진짜. <laughs> 오 마셔. 내거 아니야. 야. 야 나오죠. 같이. <laughs> 안 돼. 야, 일로 와 봐. 야 야, 야. 어. 오! 오! 김현우. 아, 나이스 플레이. 아 네, 네, 아, 네, 네. 아, 그니까. 야아아야뭐그 뭐, 네, 이렇게 게나게 어. 이거 먹으려아 그냥 봐 깨끗한 다 줘봐 왜 이렇게 화났어 <화나서, 웃음> 오늘 어진짜 <하다가>. <laughs> <오. 웃음> <laughs> 이렇게 하 <하면> 많이 죽다고아아잖아 내가 할게 내가 아니야 괜찮아

파이팅, 파이팅! 와! 와. <laughs> 야, 병이 병현이 안 보이는데. 무신기 아, 이 뭐해? 야, 뭐나이스나 폴라, 폴라! 폴라, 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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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남은 내이두 개가 지고지금너가가좀놀라면이기이는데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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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 저걸 막네. 와. 형. 지승이 형. 지승이 주승, 형. 주승이 형. 야, 야, 핸드스탄을 핸드스탄을 하자, 아, 하자, 와! 설마. 나이스 형이! 형이 나스 형이 나이스! 나이스! 형이 나이스! 이 나이스! 이스이 나이스! 형스 형이 나이이이 아 백에! 아리참 잘할게. 어어 어, 아, 미친. <태그>. 어! 아, 아, <뭔리와> 아, <까매. 뭔리와> 걸 나이스. 아, 영민 나이스. 이 <laughs> 이걸 부어 <무서운데, 이걸> 어, <laughs> 아, <laughs> 아, <거> 다 아, <laughs> <laughs>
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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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마스크띠도. 마스크띠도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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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뭐다? 도도 코에 키코 준걸 때는. 어. 아신아이민식 아, 반지 세레모니를 이렇게 아, 이렇게 해서 아이민식 로맨틱하네. 아, 로맨틱하이이민식 아. 아. 이제 다시 또 셔츠 입하게 내가. 아, 이민식 귀빨개졌어 귀 또. 놀리니까 귀가 빨개다. 아이고.